외교 참사 중에 청년도 윤석열 대통령에게 뒤통수를 맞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청년을 위해 쓸 돈은 쓰겠다고 했는데 청년 예산도 참사, 파탄 외에는 달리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청년에겐 목돈 마련의 기회를, 중소기업에겐 우수인재 고용기회를 만들었던 청년 내일채움공제는 1조 3,990억 원에서 6,375억 원으로 절반이 삭감되었습니다. 대상도 7만 명에서 1.5만 명으로 5분의 1이 줄었습니다. 청년과 기업의 희망도 모두 반토막이 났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대표적인 청년 공약이었던 청년 도약 계좌 예산 역시 반토막이 났습니다. 1억 원의 목돈을 마련해 주겠다는 공약은 사라지고 절반에도 못 미치는 4천만 원가량 받게 됩니다. 도약은커녕 도움닫기 하다 넘어질 판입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청년 추가 고용 장려금은 9,952억에서 2,294억으로 4분의 1로 삭감, 고용유지 지원금은 5,981억에서 1,974억으로 3분의 1로 삭감, 일자리 안정자금은 4,635억에서 고작 60억 원으로 올해 대비 1.3% 수준, 약 99%를 삭감했습니다. 선거기간 내내 청년을 외치며 청년 표심을 편가르게 하고 이간질하며 박탈감만 이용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대통령의 국정 철학은 정부 예산안에 반영됩니다. 윤석열 정권은 청년을 가차없이 버렸습니다. 현 예산안으로는 내년 청년의 삶은 더욱 파괴될 것입니다. 당장 원상복구하시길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